One, two, I like that. Got me feeling like I care in the summer. Shyer than I can admit. Cover me in lilac, no, I like that. So nice, yeah. One look, give me butterflies. You make me blush. It's my favorite color, rosy sweet, you got me blush. I look good, but you look better on me, don't ya? Your touch, baby, so soft, on my skin like perfume. Falling deeper in your kiss and it's a bliss. Honey candy shop you.
와, 얼마 만에 우리 셋이야? 안 그래도 지용이가 이거 보면서 <laughs> 어딜 가길래 이렇게 많이 싸가냐고.
아니 대체 뭐 가져온 거야?
아니, 너 유민이 지울 봤어? 어머, 실례합니다. 뭐야?
이거 너 거.
이거 뭐야? 문? <laughs> 우와, 웨하스?
어.
우와.
밀크티 맛있어.
고마워. 역시 풋사답게 할로윈 데코가 있네요. 감성 한 스푼. 일어나자마자 버벅머리로 저 커피 내려준다고 일어났대요. 지수가 타준 거면 다 맛있을 거야.
약해.
출근할 시간이시네요. 내가 꺼줄게. 지수가 타준 드리프 커피. 오, 진하다.
어, 조심해.
오, 산미.
아, 그치.
오늘의 아침 스낵. 트조에서 사온 spinach and kale Greek yogurt. 와, 이거 맛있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spice lentil wrap이 있네요. 어때, 맛있어?
응.
맛있다.
응.
나 이 요거트 칩이 너무 맛있어. 요거트 dip.
진짜 맛있어, 저거.
타키보다 이게 더 맛있다고 했나?
맞아.
타키는 너무 짜.
맞아. 안 짜서 좋아.
역시 퓨조.
퓨조 타키가 짱이야.
맛있어.
주문하신 fig 토스트 하고 아보카도 토스트 나왔습니다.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양이 혜자네요.
이건 진짜 치즈하다.
아보카도는 더 있습니다.
잘 먹을게, 지수야.
이렇게 따로 땡실한 블루베리와 블랙베리도 챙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Formula conversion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민아, formula conversion이 뭐야?
몰라.
<laughs>
공장 friendly한 ingredient를 내가 리뷰를 하는 거지.
오, 여러분이 드시는 그런 냉동 만두들 그냥 막 탄생하는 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저의 피와 땀이 섞여들은.
이렇게 뒤에서 음식 개발자분들이 열심히 <laughs> formula를 짜고 <laughs> 만드는 거예요. 한마디 해주시죠. 만두 개발자로서.
CJ 그만 드시고 아지노모토 만두도 사랑해주세요.
와, 귀여워.
어떻게 하는지 알아?
몰라. 아.
저희는 이제 점심 먹으러 걸어갑니다. 클레어몬트라는 동네예요. 날씨 딱이야.
어.
어.
내 거 먹어봐. 맛있어. 아, 근데 IPA야.
어.
시원해. 맛있다 이거.
오, 고소하다. 아, 먹어봐.
내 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어, 난
근데 IPA야.
IPA?
IPA 못 먹겠어.
내 거 ale이야. Ale도 마셔봐.
어, 파리 것도 맛있다. 고소다.
완전 IPA. 끝맛 완전 IPA.
오. 어, 난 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어.
난 이게 제일 좋아.
나도 내게 제일 맘에.
어. 혹시 반 이렇게 먹어도.
이거는 fish and chips 시켰고요. Fish 튀긴 거랑 그리고 감자튀김은 truffle cheese fries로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트러플이 솔솔 뿌려져 있는, 그리고 치즈가 살짝 위에 올려져 있고요.
뭔가 소스 달라져.
그리고 fish and chips 소스도 원래는 좀 타르타르 소스 그런 걸 줬는데 노란색이어서 뭔지 다른 맛일 것 같아서 너무 궁금해요.
맛있어. 맞아. 바뀌었어. 어.
그리고 이거는 치킨 나초. 치킨이랑 위에 킥이 있는 할라피뇨 절인 게 있고요. Fish taco. 하고 사이드로는 이거는 브로콜리로 주문했는데 겁나 맛있어 보여요. 내 거 싸주는 거야?
네.
와, 이거 되게 특이해.
맛있어?
음. 되게 새콤해. 맛있어.
나도 되게 가보고 싶었어.
아니면 우리 숙소 근처만 가보자. 나 그거 있어. 그 National <laughs> Annual Pass 있어.
근데 지수만 있잖아. 우리는 입장료 내야 되지 않아?
아니, 차로 가면 그냥 공짜야 다.
어.
그럼 우리 공짜로 갈 수 있어. 아니, 우리 내일 어차피 일찍 일어나면 조시아 구경하고 그 다음에 체크인하자.
아, 그래도 되겠네.
저희는 비벼 먹는 froyo 가게로 갑니다. 디저트는 꼭 먹어야죠. <laughs>
Organic banana도 맛있겠다.
스트로베리 상그리아 맛 froyo가 있어요.
나는
새콤해.
나는 simple 요거트를 먹겠어.
나도.
나도.
<laughs> 요거트가 짱이야. 요거트가 짱이네.
빠질 수 없는 라면 코너입니다. 아, 뻥이요 있다, 뻥이요.
뻥소리 있다, 뻥소리.
뭐가 원조야? 뻥이랑이랑 뻥소리랑 뻥이요?
뻥? 뭐야?
소심하게 이것도 넣어볼게.
네.
각자.
What's in my cart를 찍어볼까요? <laughs> 여자 넷이서 먹을 한 끼입니다. 각자 다른 라면 취향. 별거 없어요.
그게 다 나갔네.
그게 맛있는 거야?
아, pork and chicken 교자. 그럼 내가 되게 잘 구워줄 수 있는데.
그 지수가 만든 거야?
아니? 근데 지금 개발하고 있어. 다른 비슷한 걸.
어. 여러분, 아지노모토 만두 새로 나오는 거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
<laughs> 엽떡으로 왔어요.
있어야지.
여기서 조리 안 된 버전으로도 to go 가능하다고 해서 내일 먹으려고 싸갑니다.
뭐 줄까? 여러 개 하나씩 해줄게.
오.
완전 매워. 와, 맵다. 근데 맛있어. 아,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다. 저희는
메뉴에 있는
어묵탕 다시 끓이고 이제 주먹밥 시킨 거 으깨서 볶음밥 만듭니다. 두 장 더 나올걸?
기다려봐.
클레어몬트 다운타운으로 다시 왔습니다.
이렇게. 와, 여기 빈티지 샵 있나 봐.
레몬 스콘이랑 유민이 뭐 먹고 싶어?
조금씩 맛보는?
아몬드 크로아상도 먹고 싶어. 하고 잠봉베를 시켰지. 하나 남은 바나나 치즈 타르트까지 저희가 가져갑니다. 바게트 진짜 크다. 와, 맛있겠다.
완벽한 한 입이었어. 어때?
<laughs> 상큼하다?
상큼하다.
응. 바나나 파인도 상큼해.
음.
아, 그래?
음. 상큼해 맛있어. 원래 바나나파이 좀 느낌 있게.
맞아.
근데 얇아진 거 맞지? 그지? 나도 그 생각해서 왜 이렇게 좀. 대박, 대박.
근데 이게 여기 왜 있어?
그러니까.
미국에 새로 나왔어.
어, 새로
limited로.
아,
나왔어?
나 뭔가 먹어보고 싶었어.
우와, 먹어보자.
나도 먹어보고 싶었어.
나 이거 사가야겠다.
<laughs> 여기
이거 호박이야, 유민아?
호박?
아닌가? 유민아, 이거 호박 아니야? 아니야, what?
우리 plant scientist님 와보세요.
진짜 호박잎처럼 생겼다. 어, 호박 아니야, 저거?
근데 뭔가 호박이야.
이거 호박이야?
호박 있어.
따라라따따라.
좋아.
우와, 우와, 완전 깨끗해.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예쁜데?
우와.
너무 예쁘게 해놨다.
우와. 우와. 아, 불멍자리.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바베큐를 오늘 저녁 먹을 거고요. 그리고 대망의 자쿠지. 우와. 오.
오, 따뜻하다.
오, good, good.
오.
오, 오, 수영장 냄새.
어.
첫 번째 방? 오, dormitory 같아. 여기가 욕실, 침실 두 번째 방입니다. 저쪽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제일 예쁘다. Wow. 아. 와, 여기 화장실 진짜 크다. 아니, 여기 샤샤 2인용. 여기서 우리 같이 하면 되겠네. 이번 캠핑의 요리 담당 김지수 씨 모셨습니다. <laughs> 그녀는 UC 데이비스에서 food science를 전공하고 CIA <laughs> 세계 3대 요리 school CIA도 같이 졸업하였습니다. Flavor Company에서 맛을 만들었고 풀무원에서 한 오래 근무를 하셨죠. Food technologist였나요?
네.
그리고 지금은 아지노모토에서 food scientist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수 많이 구독해주세요.
파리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예쁘다.
완전 이뻐.
지금 노을. 아, 난 나 얘기하는 아, 아니, 그러니까.
모델이세요? 완전 핑크핑크해. 지금 공기가 핑크색 같지 않아? 근데 진짜 내 눈에 핑크색 필터 씌인 것 같아. 와, 엄청 깜깜해졌다.
미나리 무침.
미나리 무침 맛있겠다.
들기름에 양념했어. 우리 이제 먹읍시다.
짠!
짠!
무말랭이. 맛있다.
괜찮아?
응.
다행이다.
음.
맛있지?
된장찌개 완전.
된장찌개 완전 맛있어.
어우, 맛있어. 역시, 지수 된장찌개 너무 오랜만이야. Spicy네?
아, 잠깐만.
아, 근데 후식도.
Let's get effed up!
Effed up!
사야지, 가져가서.
어?
진짜 케첩이야.
진짜 감자튀김에 케첩 찍어 먹는 냄새인데?
진짜 맛있어.
Wow. 어우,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
와. 짠. 아, 레몬을 안 넣었네.
Got me feeling like I care.
아우, 눈부셔.
Shyer than I can admit. Cover me in lilac, no, I like that. So nice, yeah.
찍었어?
One look, give me butterflies. Blush, it's my favorite color. Rosy sweet, you got me lush. I look good, but you look better on me, don't you? Your touch, baby, so.
아침으로는 어제 먹지 못한 라면. 체크아웃하고 바로 옆에 있는 gift shop 들렸습니다. 오, 자석 많다.
나 저번에 와서 이거 샀는데.
이거 이쁘다.
오, 예쁘다, 이거. 그니까 선인장 저거 귀여워. 사고 싶다, 안 비싸면.
여기 뭐야?
근데 얘는 되게 가벼워.
쟤가 가볍지 않아? 에나멜이랑.
쟤보단 얘가. 유민이 거야. 유민이를 위해 샀어.
맞아.
이게 해골 모양이라고 합니다.
So pretty.
너무 뽀짝해.
Local이세요?
귀여워.
이것은 신어보니 너무 어부 부츠 같았고 <laughs> 이것은 예쁜데 무릎 위까지 올라와서 뚱뚱해 보였어요. 그래서 이 친구로 캣도. It's like the biggest bag I've ever gotten. <laughs> Thank you.
이거 들고 비행기 탄다고 생각해봐.
옛날엔 여기 케찹이랑 콘도 얹어줬는데 10년 세월 무시 못하는군요.
어. 너무 웃기다. 이걸 이렇게 <laughs> 수박 엔딩을 보고 자네.
마지막 날이에요. 여기야? 와, 진짜 예쁘다. 아, 완전 귀여운 store인데? 되게 fresh해 보인다, 과일은.
그러니까 뭔가 여기는 selection이 많아.
진짜 그러네. 뭔가 시작은 비슷했으나 끝은 취향이 확실히 드러나는. 얘 냄새 너무 좋아. 나도 하나 사고 싶다.